안녕하세요. 세일보트 마루입니다. 오늘은 요트 조종면허 필기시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저와 같이 요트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보시죠. 네, 매번 말씀드리는 공공데이터 확인하셔서 기출문제 받아서 공부하시면 누구나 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PC 시험이 가능한 지역에서는 하루에 2번 응시가 가능하니 70점이 안 돼서 떨어지더라도 다시 한번 시험 봐서 꼭 합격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거, 제가 물론 문제와 답을 체크는 했지만 잘못된 정보가 혹시나 있을 수 있으니 다시 한번 개인적으로 체크하셔서 손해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선저에 두 개로 나누어서 흘수를 낮추고 상가시 선체를 안전하게 놓을 수 있는 형의 kil은 무엇인가? 선저에 두 개로 나누어 흘수를 낮추고 상가시 선체를 안전하게 놓을 수 있는 형의 kil은, 보시면 쉽게 turtleback, turnbuckle, long keel, twin keel. 정답은 twin keel입니다. Twin keel은 현재 알루미늄으로도 많이 제작이 되는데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매우 운영하기 좋은 요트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수심이 낮아도 이 keel의 높이가 낮고 두 개 있어서 균형을 잘 잡기 때문에 조수간만의 차이가 큰 서해안에서 배를 정박하기도 편하고 사용하기 편한 keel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twin keel입니다. Turtleback은 요트의 시트를 잘 정리하는 백을 turtleback이라 하고, turnbuckle은 shroud를 장력을 탄탄하게 유지해주는 장치입니다. Long keel은 다 아시죠? 한 개의 돛대에 한 장의 돛을 의장한 요트로 딩기정일 경우 1인승 요트로서 초보자에게 적합한 것은 무엇인가? 한 개의 돛대, 한 장의 돛. 욜 요트는 마스트가 두 개죠. 두 개 돛대, 커터도 두 개, 캣 요트 하나, 캐치 요트 두 개. 아, 죄송합니다. 커터는 jib sail이 두 개죠. 네. 그래서 정답은 cat 요트입니다. 세일을 유지하기 위한 장치인 붐과 관계가 없는 것은, Gooseneck, batten, outhaul, boom vang 중에 sail을 유지하기 위한 장치가 아닌 것은 sail을 평평하게 펴주는 batten은 관계가 없습니다. Sail의 용어를 보시면 batten 이쪽에 있고요. Gooseneck은 mast와 boom을 연결해주는 거, boom vang은 boom을 운영하는, 조정하는 것을 boom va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sail을 유지하기 위한 장치인 붐과 관계가 없는 것은 batten입니다. Batten은 sail과 관련이 있죠. 요트 범장 가운데 stand rigging이 아닌 것은, 자, stand rigging이 무엇인지 한번 먼저 알아보면, stand rigging은 mast를 지지하기 위한 고정된 와이어를 stand rigging이라 합니다. 또한 running rigging은 sail을 조절하기 위한 움직이는 시트를 running rigging이라 합니다. Stand rigging에는 headstay, forestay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shroud, 뒤에 있는 backstay, 이 세 가지가 stand rigging입니다. 여기는 forestay가 아니라 forestay죠. 그 다음에 spreader, shroud, 시트. 그래서 아닌 것은 시트입니다. 시트는 running rigging입니다. 다음 용어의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shackle, 체인끼리 연결하거나 밧줄을 매는 데 쓰는 기구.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미지가 shackle입니다. Lead block, 돛을 당기는 도르래. 오른쪽에 보시는 이미지고요. Cleat, 와이어 로프의 길이를 조절하기 위한 기구. 이것은 아니죠. 요트를 mooring에 고정시킬 때 로프 시트를 묶는 장치가 cleat입니다. Purling drum, jib sail을 펴고 감아들이기 쉽게 한 롤러 장치. 네, 해설도 있네요. Cleat는 시트나 halyard를 묶는 금속으로 만든 갈고리를 뜻한다. 범주시 running에만 사용되는 가벼운 천의 큰 삼각형의 sail 명칭은, running에만 사용되는 큰 천의 큰 삼각형 sail의 명칭, running에는 spinnaker와 gennaker가 사용되는데요. 삼각형의 좌우 대칭인 것은 spinnaker입니다. 우선 running이라 하면 바람이 올라오는 풍상에서 풍하 방향으로 이동할 때 running을 하고요. 여기 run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sail은 spinnaker는 좌우가 대칭인 대칭 형태의 sail이고 gennaker는 좌우가 비대칭으로 둥근 형태의 spinnaker보다 다소 삼각 형태에 가까운 sail입니다. 마스트에 pole을 부착하여 운용하는 spinnaker에 비해 gennaker는 pole이 없이 bowsprit에 장착하여 사용합니다. 사실 많이 실제로 보지 않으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쉽게 저희 기억하자고요. 좌우가 대칭이면 spinnaker, 좌우가 비대칭이면 gennaker. 이렇게 기억하시죠. 요트의 항해 용어 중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찾는 겁니다. Running, 뒤에서 바람을 받아 달리는 상태, running. Reefing, 보다 풍상으로 코스를 바꾸는 것. Beam reach, 바람 방향과 180도 각도로 범주하는 상태, 이게 틀린 거죠. 보면 beam reach는 바람 방향과 90도 각도로 범주하는 상태를 beam reach라고 합니다. Seaborne은 돛이 바람에 나부끼는 상태. 세일 앞뒤에 부착되어 바람에 날려 바람의 흐름을 판단하며 sail의 trim 상태를 알 수 있는 것은 정답은 telltale입니다. 요트 sail에 보면 지금 이미지처럼 작은 실꾸러미처럼 되어 있는 것이 있는데요. 이것을 바로 tellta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telltale이 약간 수평이 되게 하면 올바르게 바람을 타는 걸로 이해할 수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수도 있고 너무 세면 올라갈 수도 있겠죠. 네. 그리고 블록은 보시는 이미지와 똑같고 cleat, 네, spread한 이쪽에 이미지가 있습니다. Grommet의 용도는 무엇인가요? 지금 사진에 보이시는 sail에 있는 구멍을 grommet이라고 합니다. 이 grommet의 용도는 mainsail의 돛 줄임용 hole, 구멍입니다. 네. 바람이 강할 때 상체를 배전으로 내밀어 요트의 균형을 취하는 동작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Heave to, jibing, close hauled. 정답은 hiking out입니다. Heave to는 sail과 rudder 방향을 통해서 배가 정지하는 상황을 만드는 것을 heave to라고 하고요. Jibing은 배 뒤쪽으로 바람을 받으며 배의 방향과 돛의 위치를 바꾸는 기술입니다. Cross hauled는 풍상 방향으로 35도에서 45도 각도로 풍상을 향해하여 범주하는 코스를 close hauled라고 합니다. Hiking out은 사진에서 보이는 이미지처럼 요트의 균형을 조금이라도 잡기 위해 상체를 배전으로 내미는 것을 hiking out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위에 보면 lifeline이 있는 요트를 기준으로 했을 때 1번, 2번, 3번은 요트 규정에 맞습니다. 근데 반대로 밑에 있는 이 4번, 5번, 6번은 이렇게 하시면 요트 규정에 맞지 않는다고 합니다. 무리하게 하시다가 요트 밖으로 떨어지면 정말 큰 사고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어디 고정된 장치에 몸을 기대서 hiking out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간 또는 황천 항해 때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고정물에 몸을 묶는 장비는 고정물에 고정 장비에 고정 물체에 몸을 묶는 장비는, 네, 정답은 하네스죠. 네. Hike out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고, heaving out은 선박이 부두 계류 시 mooring line을 당기고 잡기 쉽게 앞쪽에 가볍고 길게 연결하는 라인, 사람을 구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mooring line이 무겁다 보니 그 안에 가벼운 얇은 끈을 연결하고 끝에 묶음을 만들어서 던집니다. 그러면 사람이 이것을 잡고 당기다 보면 mooring line까지 잡아당길 수 있는 거고요. Hanks는 보시는 것처럼 jib sail을 forestay에 연결하는 도구입니다. 이쪽에 sail을 연결하고 이쪽으로 forestay에 연결하는 겁니다. Sailing 크루저에서 bowman의 역할 중 가장 부적당한 것은 틀린 것을 찾는 겁니다. 세일 요트 아마 실기 시험 보실 때도 나타나겠지만 각자 역할이 있거든요. 배 가운데서 배를 운영하는 skipper, 그 다음에 좌측에 port winchman, 오른쪽에 starboard winchman, 그리고 가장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bowman, 이 네 명의 역할을 교대로 실기할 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위치에 따른 역할을 해야 되는데요. 우선 bowman의 역할은 마스트보다 앞 선두의 일 전반을 담당한다. 앞쪽에 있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또한 앞쪽에 있으니까 견시 역할을 수행하고 jib sheet의 스커트를 일을 수행합니다. 그러나 jib sail sheet를 당기는 것은 winchman들의 역할입니다. Port winchman들이나 starboard winchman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틀린 것은 병입니다. 보기의 괄호 안에 적합한 용어를 고르시오. 킬의 두 가지 목적은 뭐뭐에 저항하기 위한 목적과 요트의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함이다. 정답은 leeway입니다.
Mainsail에 저항하기 위해, 맞바람에 저항하기 위해, 순풍에 적응하기 위해는 틀린 거고요. Leeway는 보시면 keel의 목적 두 가지는 조류에 의해 밀리는 힘, leeway에 저항하고 요트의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함이며, keel, rudder의 기본적인 역할은 요트의 조정과 leeway 현상에 저항하는 keel을 돕는 것이다. 지금 이미지에 보시는 것처럼 위쪽에서 바람이 불어온다라고 했을 때 최초 목적 방향을 이쪽으로 정하고 출발은 하지만 조류에 의해서 실제로 이동 방향은 아래쪽으로 이동, 바람이나 조류에 따라서 아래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것을 leeway라고 합니다. 요트 mainsail의 부분 명칭에 대한 다음의 설명 중 바르지 못한 것. 네, 이것과 관련된 문제는 지금 세 번째 시간을 하는데도 계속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꼭지점은 head, tack, clew, 그 다음에 아랫면은 foot, 그 다음에 바람이 불어온 쪽, mast와 붙어있는 쪽은 roof, 나가는 분, 대각선은 reach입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틀린 거 찾는 건데요. Vang, boom과 mast를 연결하는 로프와 도르래 또는 봉으로 구성되어 있는 거 맞죠? Boom vang. Traveler는 main sheet leader를 슬라이딩 시키는 장치 맞습니다. Clew는 halyard가 연결되는 돛의 상단 쪽 모서리, 상단 쪽 모서리는 head입니다. Tack은 돛의 아래 ruff와 foot이 만나는 모서리 맞죠? 그래서 틀린 것은 병, clew가 틀립니다. 요트 jib sail의 부분 명칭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맞는 것 찾는 겁니다. 네. 보시면 headstay, 맞파도인 선수 쪽에서의 파도 틀리고요. Reach, head는 바로 꼭대기점이고요. Reach는 sail의 head에서 tack까지의 전변, 이거는 roof입니다. Head에서 tack까지의 전변은 roof. Foot, sail에서 갑판과 평행한 아랫변. 네, 맞습니다. Jib sheet는 jib sail 돛의 전체 면. 네. 가장 옳은 것은 foot입니다. 해설을 읽어보면 headstay는 돛대를 지지하는 선수 쪽 와이어, headstay는 head는 위쪽이고 이 stay는 지지하는 와이어를 headstay라고 합니다. Reach는 sail의 head에서 clew까지의 후변, foot과 headstay가 만나는 모서리를 tack이라고 하며 foot과 reach가 만나는 모서리를 clew라고 합니다. Jib sheet는 jib sail을 조절하기 위해 사용하는 줄을 말합니다.
요트 외부 명칭에 대한 다음의 설명 중 가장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Coaming. Coaming은 콕핏 주위의 테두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것이 바로 coaming입니다. Swim ladder, 선수 정면에 연결된 사다리. 네, 아마 인터넷이나 이미지로도 많이 보셨겠지만 swim ladder가 앞쪽에 붙어 있는 건 전혀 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뒤쪽, stern 쪽에 붙어 있고요. Swim ladder는 stern에 붙어 있습니다. 레저리츠, 콕핏 둘레의 물품 보관함, Toe rail, 갑판 가장자리에 설치된 1인치 이하의 낮은 레일. 지금 이 이미지가 바로 toe rail입니다. 크루저 sailing 요트의 경우 복잡한 마스트 상부 구조가 틀어지거나 꼬일 수 있는데 이러한 작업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 Bosun chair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일반 요트에서 보면 마스트로 올라가기 위한 줄을 halyard라고 하고요. 이 halyard에 연결하는 이 bosun chair를 연결해서 많이 올라가서 마스트 상부에 문제가 있는 것을 고치곤 합니다. 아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장치의 이름은 bosun chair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우리나라에서 항내로 진입 시 왼쪽 방파제 끝에 세운 등대의 등색은, 아마 바다 많이 가셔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그냥 쉽게 생각하면 잘 기억이 나진 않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미지를 보시면 항 내에서 출항할 때 좌측에 빨간색 등대, 적색 빛이 점멸하고요. 오른쪽은 흰색 등대, 그리고 녹색 등이 점멸합니다. 왜 녹색이 아니냐고 물으시면 지난번에 요트에서 인터넷에서 배웠는데 이 녹색이다 보면 저희 여름철이나 가을철에 푸르름이 있을 때 녹색 등대는 잘 식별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오른쪽은 흰색 등대이고 야간에는 녹색 등이 점멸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출항하고 입항했을 때 출항은 흰색 등, 녹색 점멸등이 있는 쪽으로 출항하는 것이 맞는 방향이고요. 입항은 반대로 빨간 등대의 좌측으로 입항하게 됩니다. 출항과 입항이 있을 때는 출항이 먼저 우선순위라고 합니다. 좁은 곳에서 넓은 바다로 가는 것이 우선순위이고요. 입항은 넓은 데서 기다리다가 좁은 곳으로 오기 때문에 출항하는 배를 먼저 양보하고 그 이후에 입항을 하게 되는 것이 순서라고 합니다.
네, 오늘까지 총 3번에 걸쳐서 요트 조종면허 필기시험에 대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물론 이 외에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같이 한번 더 공부해 보는 시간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전에 저희 경험으로 봤을 때 요트 면허 시험 볼 때 가장 어려웠던 것이 부품이나 용어에 대한 이해가 없다 보니까 정말 외우기만 하는 것만으로는 물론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겠지만 도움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트의 부위나 명칭, 요트 관련된 이미지를 같이 설명드리고자 했는데, 그래서 이번 3번에 걸쳐서 한번 같이 준비해 봤고요. 다음으로는 제가 그동안 관심 깊게 보는 요트 유튜버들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물론 공부하는 것도 좋지만 주변에 많은 이 온라인상에 많은 요트 유튜버들을 같이 한번 영상을 소개해 드리면 그 영상 보시면 아마 또 다른 많은 정보를 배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